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금리닷컴TV 임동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비규제지역 내 단독주택을 보유한 1주택자가 규제지역 내 주택 구매 시 주택담보대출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상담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자분께서는 현재 비규제지역 내 단독주택을 보유 중인 상태셨고요. 조정지역 내 아파트를 구매할 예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와 같은 상황에서 기존 주택 처분 약정 없이 구입자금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이 가능할지 문의를 주셨는데요. 원칙적으로는 불가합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상황에 해당한다면 기존 주택 처분 약정 없이 구입자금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수도권을 제외한 읍면지역의 단독주택이면서 첫 번째, 사용 승인 후 20년이 경과된 경우, 두 번째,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인 경우, 세 번째, 상속받은 경우, 위 조건 중 어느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기존 주택 처분 약정 없이 주택담보대출이 가능합니다. 만약 오늘 영상에서 이해가 안 가시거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업무 시간 중에는 1670-8832로 연락을 주시고요. 업무 시간 이후에는 카카오톡 아이디 머니7000을 추가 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금리닷컴TV 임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